네, 저희 이음 인터랙티브는 글로벌 마케팅과 비투비 산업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현재 비투비 분야에는 실무자들이 필요한 데이터가 매우 부족한 상황입니다. 어, 이러한 그 상황을 저희는 예전부터 좀 알고 있어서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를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어, 제품 기획부터 설계, 판로 개척까지 전 과정에서 쌓이는 데이터를 생산하고 가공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기획 단계에서는 진출 시장 분석 데이터가 있고요. 제품 및 기술 시장성 데이터, 그리고 제품 수용도 자료 등이 있습니다. 또한 그 설계 단계에서는 표준 설계도 샘플, 그리고 제품 테스트 데이터가 있고요. 생산 단계에서는 공정 품질 데이터가 있고, 마지막으로 판로 개척 단계에서는 진출 시장 분석 데이터와 잠재 수요처 데이터가 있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업무를 주로 함으로써 엔지니어와 제조업체들에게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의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비투비 산업 전문 데이터 스토어를 구축하고 런칭하기 위해 사전조사를 하던 중에 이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이 비투비 데이터가 필요한 업체들에게 저희의 양질의 데이터를 알리고 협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 판단하여 공급기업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국내 데이터 거래 시장은 비투씨 분야에 좀 국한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첨단 과학 분야의 알앤디 제품을 글로벌 시장에 진출시키는 사업을 하면서 정작 알앤디 기업은 잠재 수요 기업조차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고 전시회와 박람회에 의존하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 해외 우수한 기업들이 고품질의 저렴한 알앤디 제품을 찾고 싶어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품 테스트 및 품질 관리를 포함한 제품 설계부터 생산, 공급 과정까지 모든 데이터를 유의미하게 가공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은 아직은 부족하다고 봅니다. 파이브지 시대에 들어서면서 사물 인터넷과 엣지 플랫폼이 정상적으로 구동하게 되면 지금보다 더 초대형 데이터들이 쌓이게 될 것입니다. 기업 디비에만 저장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데이터의 유의미한 인사이트를 도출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야 합니다. 단순 에이아이 툴을 이용한 기술만 갖추어서 잘못된 정보의 수집과 분석으로 인한 정보를 왜곡시키는 것 역시 데이터의 품질을 떨어뜨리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해당 분야의 산업과 제품을 충분히 이해한 뒤 데이터를 해석하는 기술을 갖춘다면 앞으로 비투비 분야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 분야가 양질의 데이터를 가지고 유의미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저희 이음에서는 앞에서 언급했듯이 첨단 제조 분야의 기획부터 판로 개척까지 전 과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공급 사슬, 어, 즉 기술 기획에서 설계, 생산, 글로벌 마케팅까지 전 과정에 필요한 의미 있는 정보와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요 기업이 당면한 문제를 저희와 함께 고민하고 분석하여 바로 쓰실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비투비 산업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저희와 함께 해결하였으면 좋겠습니다.